했어.
요거 잘 나오고 있지?
어, 아빠 얼굴까지 나오고 있어. 그만하면 그만 찍을게.
계속해.
어. 어리우겐을 쥐고 있으면 안 됩니다. 어리우겐 때려주시고요. 오케이, 아빠 이겼고요. 두 번째 판입니다. 어리우겐을 때렸고요. 어리우겐을 때리고 있는 건 아니겠죠? 오케이. 다음 춘리일 거예요.
기다려요. 계속 찍어요.
네, 아직 안, 아직 안 눌렀습니다. 춘리.
춘리! 오우, 춘리.
차이나로 갑니다. 스피드 터보 투. 춘리는 거의 이길 수가 없거든요.
오.
아두개는 같이 쏴버리는 경우에는
오.
춘리가 되게 어려워요. 저도 잘 못 이겨요. 뭐 저도 켄을 이길 수 있죠. 춘리 슈퍼 됐어요. 갑자기 없어졌어요. 아빠 춘리 슈퍼 나왔는데 없어졌어 갑자기. 아두개는 계속 때려 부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우, 춘리. 미치겠어. 아, 아, 춘리.
져버렸습니다. 아직 두 판 있어요. 게임 화면만 오직 찍을 거야.
어.
이 분이 지났고요. 좋았어.
어.
대략 두 대만 때리면 됩니다. 춘리 슈퍼 한 방만 더 때려 볶아면 죽습니다.
어, 얘는 왜 슈퍼가 됐냐고. 나는 슈퍼가 아닌데.
오케이!
후.
마지막 판이 이겼어요. 마지막 판 있어요. 춘리를 확 그냥 이겨가지고 장제프로 넘어가면 되겠는데.
조건 이겼다고 앞으로 나가면은 죽습니다. 어리우겐.
와우!